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서다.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서다. 제목으로 함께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바울과 바나바가요, 한 팀이었습니다. 근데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둘이 깨졌습니다. 갈라져 버렸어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원래 이름이 사울이었죠. 예, 사울이었던 사람. 자기는 율법에 완벽한 사람입니다. 교만 충만하고요, 자신감 충만했던 사람. 그래서 사도행전 6장에 스데반을 죽일 때 수많은 사람이 돌멩이를 치는데 옷을 다 맡은 사람, 즉 자기가 증인, 자기 중심으로 스데반을 죽였던 사람. 이거 갖고 마음이 안 차. 그래서 바울은 다메섹이라는 저 북쪽에 예수 믿는 것들이 있다는 말을 듣고 거기까지 예수 믿는 것들 잡으려고 친히 친히 거기까지 찾아 나선 사람. 그만큼 유대교에 헌신했던 사람이었고요. 자기가 아는 거에 최선을 다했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다메섹에 잡으러 갔던 그 순간 그가 예수님을 만나는 거죠. 그래서 이 사울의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어졌어요. 예수를 만나고 나니까 이제 자기도 복음을 전하고 싶어. 근데 예루살렘에서도 그 누구도 사울을 환영 안 해. 왜? 저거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고 스데반 죽이는 앞장섰던 인간인데 혹시 제가 이렇게 트릭을 써갖고 예수 믿는다고 해갖고 우리 만나고 우리 다시 잡아갖고 죽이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오해를 했겠네요. 그래서 아무도 이 사울을 받아주고 예수 믿는 사람으로 인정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때 누가 등장하냐면 바로 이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바나바가 아무도 인정하지 않는 사울을 품에 안고 그와 함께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도들과 제자들에게 사울을 소개시켜주고, 예전에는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죽이던 사람이었으나 지금은 그 예수님을 만나서 복음 증거자로 바뀌었다 라고 해서 그렇게 사울이 바울 되도록 그를 키우고 양육하고 끌어갔던 사람이 바로 바나바예요. 둘이 한 팀이 돼서 복음을 전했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했어요. 근데 그들이 전했던 복음이 잘못됐다는 말을 듣고 사도행전 15장에 와서 예루살렘에서 그들의 복음을 증거하고 그리고 그들이 인정받은 거야 이제. 그리고 다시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에 그들이 복음을 다시금 전하려고 떠나는 타이밍입니다. 첫 번째 전하고 싶은 것은요, 36절 보세요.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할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예, 뭐 하자고요? 바울이 바나바한테 얘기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복음을 전해왔던 그 교회들에 다시금 한번 돌아가서 그들이 잘 믿고 있는지 다시금 방문하여 그들의 믿음을 점검하고 그들의 신앙을 점검하고 그들의 교회를 점검하자라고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함께 돌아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뭔가 하면 우리가 전도했던 친구들, 복음을 전했던 친구들, 그리고 여러분의 세로로 삼았던 친구들, 그들이 한번 복음을 전했다고 한번 교회 잘 나왔다고 그들이 만족하면 될까 안 될까요? 만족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돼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시금 찾아가서 그들의 믿음이 어떤가 계속 확인하고 세워주고 하는 일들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 우리 가운데 복음을 전하고 난 다음에 그를 말씀과 성령께 의탁하지만 그 사람이 하나님의 복음 안에 바로 서서 잘 나갈 수 있도록 양육하고 돌아보고 세워주는 일들을 계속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도 지금까지 여러분이 성장하여 올 때까지 누군가 여러분을 향하여 지속적으로 세워주고 관심 가져주고 기도하고 먹여주고 믿음을 심어주고 말씀을 가르쳐주고 이 과정 가운데 여러분이 오늘날까지 서 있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그렇다면 여러분이 이제는 여러분이 또 다른 사람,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고 믿음을 나누어 주었고 그리고 사랑을 전해주었던 그들을 향하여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한번 복음 전하고 교회 데리고 와서 신앙생활 좀 같이 했으니까 끝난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그들에게 다시 가서 믿음을 점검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간증을 나누어주고 그래서 그들을 일깨워주는 일들을 계속해야만 제자들이 여러분을 보고 주님을 만나고 여러분을 보고 따라서 신앙이 성장하는 데까지 올라가게 만드는 거예요. 함께 그 일 가운데 같이 나가서 지속적으로 여러분이 함께 복음을 전했던 지금의 여러분의 제자들, 세론들, 친구들, 그들에게 다시금 간증과 믿음을 점검하여 세워져 나가는데 앞장서서 달려나가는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 제자훈련셀 함께 말씀 나누면서 같이 나눈 것 중에 하나가 있어요. 뭔가 하면 여러분 우리 가운데 사실은 매일매일 하나님과의 만남에 대한 간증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은 옛날에 만나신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나를 만나주시는 매일매일의 간증이 내 안에 있을 때 내가 신선한 하나님과의 만남에 대한 감격, 신선한 하나님과의 만남에 대한 기쁨을 내 세론들에게, 제자들에게 나누어주게 되어지는 거죠. 그럴 때 그들도 그 신선한 하나님의 생명을 듣고 그들도 살아서 살아서 더 주님을 섬기는 데까지 나오게 되어지는 거예요. 혹 매일매일 아니랄지라도 일주일에 최소한 한두 번 이상의 하나님과의 만남에 대한 간증은 내 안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형제와 자매들이 만날 때도 서로 만나서 서로 게임 얘기 또는 서로 막 감정 상하게 하는 말들, 이것이 아니라 뭘 해야 됩니까?
내가 만났던 하나님에 대한 간증을 나누어주는 거예요. 간증을 나눠줌으로 그들 안에도 감격을 심어주고 또 그가 만났던 간증을 들어 서로 동기부여되어지고 서로 기쁨을 나누고 힘을 나눠주고 신앙을 회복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것이 주님이 교회를 세운, 공동체를 세운 목적이 여기에 있어요. 서로 힘을 합치고 서로 믿음을 나누고 신앙을 나누어서 힘을 내어서 같이 다른 사람의 복음을 전하고 또 간증을 통해 또 나누고 그래서 함께 서로 세워져 나갈 때 교회는 든든히 서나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많아지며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심이 더 커가게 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여러분 이렇게 주의 교회를 든든히 세우기 위해서 다시금 찾아가고 또 성도를 세우고 그리고 제자들을 양육하고 가기 위하면, 그런 일을 하려고 하면 누가 방해를 할까요, 안 할까요? 방해를 하겠죠. 그래서 그 방해 사건이 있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바울과 바나바가 주의 말씀을 전한 성읍들을 더 견고히 세우기 위해서 가려고 하니까 어떤 일이 생겨요? 사단의 방해를 통하여서 바나바와 바울이 서로 갈라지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 일들이. 여러분 이것처럼요, 우리가 제자들을 세워나가게 되어질 때 항상 사단은 공격해 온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공중권세 잡은 자, 이 세상을 지배하는 자가 누굽니까? 사단이 지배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은 다 사단의 밥이요, 사단의 나라의 백성이야. 사단이 지옥 갈 때 함께 지옥 갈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예수 믿는 사람이 와서 그들을 전도해서 데리고 가면, 그들을 말씀으로 양육하여 세워나가면 사단을 향하여 공격하는 자기의 나라를 망하게 만들고 자기 나라를 공격해오는 사람으로 바뀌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간에 예수 믿는 사람이 많아져 나가고 제자를 세워나가는 일에 공격해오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이 복음을 전할 때, 제자들을 양육해 나갈 때 항상 사단의 공격이 있음을 아셔야 되는 거예요. 아, 이 일은 영적 싸움이구나, 영적 전쟁이구나. 그러므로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고 말씀 앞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나가지 않는 한 우리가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말씀과 기도를 통한 큐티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우리 삶의 가장 기본적인 기초가 되어질 때 거기서부터 하나님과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이걸 기초로 우리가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는 거예요. 그렇게 나아갈 때 싸움에서 패배하지 않고 유혹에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함께 걸어나가서 이 싸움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싸움은요, 영적 싸움은요, 신앙이 약한 사람에게만 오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에 바울과 바나바면 초대교회의 기둥 같은 사람들이에요. 엄청난 리더급이었습니다. 그들에게도 사단의 공격이 있고 그 상황 가운데 문제가 생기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항상 믿음이 약한 사람부터 믿음이 강한, 아니 영적 리더를 할지라도 항상 사단이 공격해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만들고 영혼을 향하여 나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방해가 항상 있음을 깨닫고 내 삶의 모습을 점검하여서 날마다 예수님을 따라가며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새겨서 내가 누구인가 바로 알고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가를 바로 알아서 내 느낌과 감정대로 휩쓸려가지 아니하고 말씀을 선포하고 말씀을 믿음으로 나아가서 우리 모두가 유혹과 사단의 공격에서부터 승리하는 승리한 용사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보세요. 이렇게 바나바와 바울은요, 한 팀이었어요. 그리고 바나바에 의해서, 권위자인 바나바에 의해서 바울이 세워졌어요. 그래서 바울이 양육되어졌고요. 바울이 지금까지 성장했어요. 같이 갔는데 보세요. 바나바와 바울이 헤어지게 된 원인이 뭔지 37절에 보세요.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같이 가려고 했어요. 근데 38절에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다시금 데리고 가는 건 옳지 않다 하고 해서 반대합니다. 사도행전 13장 13절 말씀 보세요. 거기에 이 내용이 나와요. 13장 13절에 보면 바울과 및 동행하는 처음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서 선지자로 둘을 선교사로 파견하죠. 파견할 때 13장 5절에 보세요. 하반절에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다. 마가라 하는 이 요한을 바울과 바나바의 수행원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근데 수행원으로 갔었는데 13절 보세요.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바보는 지명 이름이에요. 바보가 아니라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가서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렸어요. 같이 수행원 역할을 감당했던 요한이 못 해먹겠다 하고 돌아와 버린 거예요. 그리고 1차 전도여행을 다 마치고 예루살렘에 왔다가 다시금 전도여행을 떠나려고 했을 때 바나바는 이 마가를 데리고 가고 싶었어요. 마가라고 하는 요한을. 근데 이미 바울은 마음이 상했어. 같이 갔다가 우리를 버리고 간 이 요한을 결코 데리고 갈 수 없다 해서 39절에 서로 어떻게 다퉜어요? 심히 다퉜어요. 심히 다퉜어요. 다투다 다투다 끝까지 가서 합의점을 못 찾았어요. 둘이 갈라져 버렸어요. 갈라져 버렸어요. 여러분 보세요. 그냥 합리적으로 보면 누가 잘했고 잘못했을까요? 합리적으로 보면 여러분 생각했을 때 함께 전도여행 같이 갔다가 중간에 낙오했던 마가라고 하는 요한을 이 사람도 예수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리더로 성장시키고 싶어서 이 사람도 데리고 가려는 바나바. 아니, 그럼 우리 한번 버렸어. 안 돼, 같이 못 가. 라고 그를 안 데리고 가려고 하는 바울. 둘 중에 누가 더 합리적으로 보면 잘못하고 있어요? 그렇죠? 바울이 더 잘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볼 때. 일반적으로 보면. 그렇죠? 바나바가 더 좋은 일을 하고 있어요. 바울은 마음이 상하였다고 그 마가를 포기하고 버리려고 하고 있어요. 바나바는 좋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요, 이상합니다. 사도행전과 교회의 역사를 놓고 보면 결국은 좋은 일을 하려고 했었던 바나바는 오늘 이 말씀 사도행전 15장 39절을 끝으로 그의 이름은 교회 역사에서 사라져버립니다. 더 이상 사도행전에 바나바의 이름은 등장하지 않아요. 그리고 바울과 실라와 함께 갔던 이 역사는 지속적으로 사도행전 끝자락까지 그의 사역은 흥왕성상 흥왕하면서 로마에까지 복음이 증거하고 신약의 거의 절반인 약 13권이라는 성경을 그는 기록하며 그의 사역을 잘 마무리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상하지 않나요? 우리가 볼 때는 바나바가 당연히 할 일, 더 좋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더 좋은 일을 했던 바나바는 성경 역사에서 사라져버리고 있어요. 바울과 실라와 그의 사역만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살펴볼 것이 있어요. 도대체 뭐가 잘못일까? 우리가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유추가. 첫 번째 유추는 뭔가 하면, 첫 번째 유추는 여러분, 바울이 바나바를 데리고 가려고 했던 이 좋은 일, 정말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은 아니었다는 거죠. 그렇게 파악할 수가 있겠죠. 하나님의 뜻, 음성에 순종하는 것과 좋은 일을 하는 것과는 별개일 수 있다는 거예요. 바나바 너무 좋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사역으로 교회 역사에서 끝나버립니다. 구브로로 내려갔다가 그는 다시금 더 이상 그의 이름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전에는요, 사도행전에 24번이나 나올 정도로 흥왕하게 그의 사역이 엄청나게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바울과 갈라지고 난 다음에 그의 이름은 사라져버립니다.
하나님은 바울과 함께 바나바가 사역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리고 그 일들을 이뤄가기 원하셨는데 마가를 데려가는 일 때문에 다퉜습니다. 그리고 다툰 것 가운데 서로 갈라져 버렸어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이 바울과 함께하기 원하셨던 그 사역을 그는 지키지 않고 그것보다 마가를 데려가는 더 좋은 일을 하려고 했다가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음성에서 떠나서 놓쳐버리는 거죠. 결국 그것이 바나바의 사역의 종지부를 찍고 끝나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끔 친구들에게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고 어떤 일을 하다 보면 더 좋은 일, 칭찬 들을 만한 착한 일을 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기억하십시오. 그 착한 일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음성에서부터 멀어진 일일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착한 일, 좋은 일이 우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에 먼저 순종하는 그 일이 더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일에 순종하는 그 길에 더 헌신하여 나아갈 때 우리의 사역은 끝이 없이 성공하고 승리하여 나아가는 바울과 같은 승리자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더 좋은 일이 무엇인가, 착한 일이 무엇인가를 찾기 전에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인가를 분별하고 그 길을 걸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또 하나 살펴볼 것이 있는데요. 그건 뭔가 하면 그것만 갖고 이렇게 바나바가 바울과 갈라지는 사건 가운데 그가 이렇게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을까? 왜 그럴까? 고민하면서 성경을 살펴봤습니다. 살펴봤더니만 골로새서에 보면 이 마가라고 하는 요한이 누군가 하면 바나바의 조카였어요. 사촌이었어요. 사촌. 사촌이면 작은아버지 아들인 거죠. 자기의 친척이었던 사촌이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이해가 됩니다. 그냥 착한 일을 위해서 함께 갔었던 마가라고 하는 요한을 데리고 그를 같은 사역 가운데 성공을 주기 위함이었다라고 하면 조금 더 우리가 좋은 의도를 갖고 있었겠지만, 근데 성경에서 보면 근거상 이 마가라고 하는 요한이 바울의 사촌 동생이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바나바는 자기의 친척이었던 사촌도 회복시켜주고 싶었었던 인간적인 마음이 더 컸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바울과 함께 동행하여 사역을 이루어가기 원하셨던 하나님의 그 마음, 그 뜻보다 자기의 친척을 세우고자 하는 인간적인 마음이 더 커서 결국은 하나님의 뜻에서 떨어졌고, 그 떨어진 것 가운데 그의 사역이 종지부를 찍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여기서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내 생각, 내 뜻과의 이 구분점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일반적인 성도들일 때는요, 내 생각과 뜻대로 많이 행하고 움직일 수 있지만, 리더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하나님은 우리의 자그마한 실수도 크게 우리 가운데 책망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바나바 초대교회 영적 권위자였습니다. 리더였습니다. 그가 인간적으로 자기 친척 사촌 동생인 마가를 어떻게든 끌어당기려고 하는 이 마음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에서부터 벗어난 이 한 가지 사건이 결국은 바나바의 사역이 오늘 여기서 종지부 찍어져 버립니다. 구원받지 못했다는 게 아니에요. 그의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역자로서의 사역은 거기서 끝나버렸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를 보세요. 모세가요, 미디안 광야 가운데 있을 때 광야에서 백성들을 끌어갈 때에 물이 없는 그때에 백성들이 원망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반석을 가리키라고 했던 것을 모세가 자기 감정으로 반석을 두 번 내리쳐버렸어요. 아니, 반석을 가리켜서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는 것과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하는 것과 도대체 뭔 차이가 있냐라고 우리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하나님은 반석을 가리켜서 물이 나와서 백성들이 물을 먹게 만들었는데 그때 백성들이 하도 원망하는 그것이 모세의 마음을 상하게 해서 반석을 내리쳐버렸어요. 이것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것이 되어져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일들을 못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가나안 땅 바로 목전까지, 모압 평야까지만 데리고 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일을 불순종한 그 한 사건 때문에 40년간 이끌었던 모세의 리더십이 가나안 땅까지는 들어가지 못하는 대로 끝나버리는 걸 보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선택한 리더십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가장 자그마한 실수 한 가지가 그의 사역 전체를 종지부 찍도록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여 그 길을 걸어 나가는 것에 하나씩 하나씩 준비되어질 때 우리는 이 바나바처럼 롱런하여 끝까지 사역을 이루어야 될 이 사역을 중간에 툭 끝나는 일이 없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들어보셨나요? 학생들은 모르나요? 여러분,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74년도인가요? 여의도에 와서 약 100만 명을 모여놓고 복음을 전했던 목사님. 복음 전도자로서 너무나 유명한, 전 세계에서 죽을 때까지 복음을 전하는데 쓰임받은 목사님. 너무 대단해요. 근데 그분이 쓴 책을 읽다 보니까 그분이 20대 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대요. 근데요, 은혜를 받고 그 20대 때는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이름도 사람들이 몰랐대요. 너무나 연약한 분이었다는 거죠. 능력도 없고. 근데 그 시대 때 같은 나이대에 엄청나게 쓰임받은 목사님이 있어요. 엄청나게. 근데요, 그렇게 쓰임받았던 목사님이 몇 년 사역하다 말고 그는 그의 사역에서 끝나버리고 그의 이름은 더 이상 등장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지만 빌리그레이엄 목사님은 어떻게 합니까? 20대 때 연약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을 향하여 계속적으로 순종하여 나갔을 때 그의 이름이 죽을 때까지 그는 복음 전도자로 전 세계에 이름을 날리는 사람으로 쓰임받고 그의 인생이 끝났어요. 여러분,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함께 걸어갔을 때 바울의 이름은 그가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사도행전 끝자락에 그가 로마에서 복음을 증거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죽을 때까지 그의 이름은 끝까지 복음 전도자로 쓰임받았습니다. 하지만 바나바는 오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고 자신의 인간적인 의견과 생각을 내놓고 나감으로 거기서 끝나버렸어요. 사역이. 죽은 것이 아니라 그가 언제 죽었는가도 모릅니다. 더 이상 바나바의 이름이 등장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안산에도 우리 같은 지방의 목사님이 계세요. 그분이요, 20대 후반, 30대 초반에는요, 1990년대, 지금으로부터 약 25년 전이죠. 20대 때네요. 교회가 엄청나게 성장했습니다. 책도 썼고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잘 나가는 목사님 100명 중에 그 이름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그 목사님 그렇게 잘 나가다가 한순간에 다 무너져 버렸어요. 지금은 교회도 사임해 버렸어요. 목사로서 목회도 할 수 없는 직업까지 내려가 버렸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구원하시고 부르신 부름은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올바로 순종하여 나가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바라보지 않고 나가게 되어지는 순간 바나바처럼 한순간에 그의 사역에서 없어져 버릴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거울 삼아서 우리의 모습을 날마다 점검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순종하여 그 길을 걸어나가서 바울처럼 끝까지 롱런 죽을 때까지 하나님 앞에 쓰임받아서 우리의 이름이 죽음 이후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부르심임을 믿습니다. 근데 이 찰나에 보세요. 40절에 보세요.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내려갔습니다. 그때 바울은 누구를 택합니까? 누구를? 실라를 택합니다. 우리나라 고구려 백제 말고 그 신라가 아니에요. 실라라고 하는 사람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바울과 실라가 한 팀이 돼서 사역을 다시금 이루어갑니다. 그래서 바울이 가는 곳마다 실라가 따라가면서 많은 사역의 일들을 이루어갑니다. 여러분, 이렇게 위기의 때에, 어려움의 때에 바나바는 그 사역에서 끝나버리지만 새롭게 혜성같이 등장하는 또 다른 사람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위기라고 모두가 위기가 아니에요. 그 위기의 때 어떤 사람은 기회예요. 여러분, 위기라고 하는 뜻을 아십니까? 위기라고 하는 한문의 뜻이 아세요? 위, 위험할 위, 기, 기회 기. 위험이라는 뜻은요, 위기라고 하는 뜻은 위험한 순간과 그때가 기회라는 말이에요. 지금 본문에 보면 바나바에게는 위험의 순간입니다. 하지만 실라에게는 이 순간이 어떤 순간이에요? 기회의 순간이에요. 여러분, 위기라고 다 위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위기의 때에 어떤 사람은 기회로 사용하시고 그의 인생의 새로운 길들을 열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바나바처럼 위기가 우리 가운데 찾아오지 않도록 주의 음성에 순종할 뿐만이 아니라, 아니 어떤 위기의 순간에도 우리가 깨어있으면 실라처럼 하나님 앞에 기회 가운데 쓰임받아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는 주인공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안산이 지금은 위기라고 얘기합니다. 위험의 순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안산의 위험의 순간을 또 다른 영적 기회의 장소로 이 땅을 사용하실 걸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연약한 자, 없는 자, 나약한 자, 힘든 자를 들어서 강한 자, 있는 자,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세요. 대한민국의 이 죽음의 어두움의 순간을 하나님은 다시금 이 안산의 땅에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하여서 대한민국의 부흥을 일으킬 전초 기지로 기회의 땅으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 땅 가운데 한믿음교회가 같이 쓰임받을 것이고요, 여러분 개인 개인이 쓰임받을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 위기를, 이 어려움을, 죽음을, 아픔을 이 위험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라처럼 여러분 가운데 새로운 기회로 일어서서 쓰임받는 장본인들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어디에 근거로 살아가야 됩니까? 말씀의 근거로. 내 생각과 친척이라고 내 의견을 내놓는 순간 바나바처럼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조금 인간적이지 않고 마가를 쳐버리는 것이 조금 우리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가 복음을 전하는 바른 길 가운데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서나갈 때 하나님은 그 바울과 함께 하셨고 바울과 선택한 실라와도 함께 하셔서 그의 사역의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기적은 계속되어졌고 그 복음이 로마에까지 전하여서 그를 통하여서 이 복음이 유럽으로 들어갔고 이 복음이 미국으로 넘어갔고 이 복음이 아시아로와 대한민국에까지 복음이 전파되어졌고 이 복음이 다시금 중앙아시아를 통해서 예루살렘에 전파되어질 것이고 그때 주님은 다시 오시게 될 거예요. 여러분, 이 복음의 놀라운 역사 가운데 이 위기와 어려움의 순간에 하나님, 나에게 실라와 같은 기회의 순간이기를 원합니다. 내가 깨어서 기회를 잡고 주님 앞에 쓰임받는 그 장본인이 내가 되겠습니다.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함께 달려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에 여러분, 결국 무엇이 가장 중요합니까? 결국은요, 하나님의 음성이 내 안에 들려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해 나가는 것. 이것이 사역의 승리가 있습니다. 우리 이것을 위해서 지금까지 계속 큐티로 훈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큐티를 정말로 집중하고 마음을 다하여 큐티를 해나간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게 되어져 있어요. 하지만 큐티를 해치우고 버리고 습관화되어지면 하나님의 음성이 내 안에서 사라져버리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한 자가 되기 원합니다. 내가 영을 의식하고 살겠습니다. 몸을 의식하지 않고요. 영을 의식하여 내 영 안에 계신 성령님이 내 영에게 말씀하시는 음성을 내가 듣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내가 순종하는 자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영을 의식함으로 성령과 함께 동행하여 나아가 바울처럼 내 인생이 롱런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위기의 때에 하나님이여, 바나바처럼 인간의 생각을 내세움을 통하여서 그가 사역에서 끝나버리는 것을 거울 삼아서 하나님, 이제는 이 위기의 순간에 실라처럼 내가 쓰임받기 원합니다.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를 통해 주의 일들을 이루시옵소서. 주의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내가 쓰임받기 원한다고 같이 함께 여러분 자신을 드리면서 성령의 음성 가운데 순종하겠다라고 같이 함께 말씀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